여러분 부모님께 큰 돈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자녀가 갑자기 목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돈을 보내주신 적은요? 가족끼리 주고받는 건데 무슨 문제겠어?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국세청은 가족 간 송금까지 샅샅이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세무 공무원이 추징한 세금의 십 퍼센트를 성과급으로 챙길 수 있는 제도가 생기면서 조사는 더 집요하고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국세청이 실제로 어떤 패턴을 잡아내는지, 증여세를 피할 수 있는 합법적 방법은 무엇인지, 세무조사를 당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정리한 체크리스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제 사례부터 보시죠. 사례 일. 전세자금 송금. 서울에 사는 김 씨는 결혼을 앞둔 아들에게 전세 보증금 일억 원을 송금했습니다. 어차피 결혼하는데 부모가 도와주는 거잖아요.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국세청은 즉시 자금 출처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소득으로는 일억 전세금을 마련할 수 없었고 부모의 증여로 판단하여 증여세 고지서 발송. 해결 방법은 애초에 배우자 간 육억 비과세 규정을 활용해 부부 공동으로 증여했다면 절세 가능했음. 사례 이. 유학비 송금. 광주에 사는 박 씨는 아들을 미국 유학 보냈습니다. 매달 삼백만 원씩 송금했는데 삼 년이 지나자 누적 일억 원이 넘었습니다. 국세청은 송금 내역 전체를 들여다보고 증여세를 부과했습니다. 등록금, 기숙사비는 학교로 직접 송금해야 교육비로 인정받을 수 있으며 자녀 계좌로 직접 송금하면 증여로 간주될 위험이 큼. 사례 삼. 부모의 카드값 대납. 부산에 사는 이 씨는 취업 준비 중인 딸의 신용카드 대금을 대신 내줬습니다. 처음엔 학원비, 교재비라 괜찮았지만 딸이 해외여행과 명품 구매를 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국세청은 이를 생활비가 아닌 사치성 소비 대납, 즉 증여세 대상으로 보았습니다. 사례 사. 자동차 공동명의. 대전에 사는 최 씨는 이십오 세 대학생 아들과 고급 외제차를 공동명의로 구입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에게는 별 다른 소득이 없었기 때문에 국세청은 아들 몫의 자금을 모두 아버지가 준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들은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되었습니다. 사례 오. 현금 인출 후 입금. 전북에 사는 정 씨는 아파트 계약금을 마련해주기 위해 현금을 인출해 아들에게 줬습니다. 아들이 그 돈을 은행에 그대로 입금한 순간 은행 보고 시스템에 걸렸습니다.
국세청은 바로 출처를 추적했고 결국 증여세 조사로 이어졌습니다. 사례 육. 미성년자 주식 투자. 서울 강남에 사는 A씨는 미성년자인 딸 명의로 주식 계좌를 만들어 오천만 원을 입금했습니다. 몇 년 뒤 그 계좌가 이억 원으로 불어나자 국세청이 투자금 출처를 추적했습니다. 결국 오천만 원은 증여세 신고 누락으로 판정, 가산세까지 부과되었습니다. 사례 칠. 보험료 대납. 인천에 사는 O씨는 자녀 명의로 종신보험을 들어주고 매달 백만 원씩 보험료를 납부했습니다. 십 년이 지나니 납입액만 일억 이천만 원. 국세청은 이를 자녀에게 장기 증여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사례 팔. 손주 계좌 증여. 경기도에 사는 할아버지는 손주 사랑에 매달 오십만 원씩 통장에 넣어주었습니다. 십 년이 지나니 육천만 원이 되었고 손주가 성인이 되자 그 돈으로 집을 계약했습니다. 국세청은 즉시 조사를 착수했고 미성년 비과세 한도인 이천만 원을 초과했다며 증여세 부과. 위 사례를 보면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모두 가족이니까 괜찮겠지라는 생각에서 출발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세법상 가족 간 거래일수록 더 엄격히 본다는 사실을 모르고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얼마 전 한 어머니가 저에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세무사님, 딸 결혼 앞두고 도와주려고 일억 보냈는데 국세청에서 증여세 내라고 연락이 왔어요. 이 어머니 입장에서는 그냥 딸을 도와준 건데 세금 폭탄이 날아온 겁니다. 왜냐하면 성인 자녀에게는 십 년간 오천만 원까지만 비과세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걸 넘어서면 증여세 부과 대상입니다. 또 다른 사례. 광주에 사는 한 아버지는 아들 유학비로 매달 삼백만 원씩 보내주셨습니다. 처음엔 괜찮았는데 몇 년이 지나니 누적 금액이 오천만 원을 훌쩍 넘어섰고 결국 국세청이 바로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국세청이 왜 이렇게 가족 간 거래까지 주목할까요? 첫째, 세수 부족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세금 수입은 점점 줄고 있고 국가는 새로운 세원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성과급 제도 때문입니다. 세무 공무원은 추징한 세금의 십 퍼센트를 성과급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즉, 더 많이 찾아낼수록 본인도 이익이 되는 구조이죠. 셋째, 빅데이터 분석 기술의 발전입니다. 이제는 은행 계좌, 카드 사용 내역, 부동산 거래, 자동차 구입 내역까지 전산으로 자동 분석되고 수상한 흐름은 바로 포착됩니다. 국세청이 특히 주목하는 열 가지 패턴은 단순히 돈이 오갔다는 사실만 보는 게 아닙니다.
그 돈이 어떻게 쓰였는지, 반복성은 있는지, 소득과 맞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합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열 가지 위험 패턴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정 금액 반복 송금. 매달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같은 금액을 보내면 생활비를 가장한 증여로 의심합니다. 송금 직후 자산 구입. 돈을 받은 다음 바로 집이나 차를 샀다면 자금 출처 조사 백 퍼센트 들어갑니다. 소득 대비 과도한 지출. 자녀가 월 이백만 원 버는데 외제차를 탄다면 국세청은 곧바로 부모 증여를 의심합니다. 미성년자 계좌 송금. 초등학생 통장에 일천만 원이 들어왔다면 이건 무조건 조사 대상입니다. 현금 인출 후 재입금. 부모가 현금을 인출해서 자녀에게 직접 건네고 자녀가 그 돈을 다시 은행에 넣는 경우 국세청은 현금 흐름도 추적합니다. 계좌에 다시 입금되는 순간 자금 출처 조사가 시작됩니다. 명의신탁 차명 계좌 활용. 조부모 혹은 부모가 손주나 자녀 명의로 계좌를 만들어 자금을 넣어두는 경우 금융실명제 이후 이런 패턴은 국세청이 매우 민감하게 보며 사실상 증여로 간주합니다. 카드 대납. 부모가 자녀 신용카드 대금을 대신 내주는 경우 생활비 및 교육비라면 문제가 없지만 명품, 해외여행, 자동차 할부금 등은 과세 대상 증여로 볼 수 있습니다. 부동산 및 자동차 공동명의. 자녀가 소득이 거의 없는데 부모와 공동명의로 부동산이나 자동차를 취득하는 경우 자녀 몫의 자금 출처가 불분명하다면 부모의 차명 재산으로 보고 증여세나 탈세 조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보험료 납입. 부모가 자녀 명의로 된 저축성 보험, 종신보험 등에 매달 수백만 원씩 납입하는 경우 결국 보험금은 자녀가 받게 되므로 장기간 납입액은 사실상 증여로 보게 됩니다. 가상화폐 주식 계좌 송금. 자녀 계좌로 송금 후 곧바로 주식이나 코인 매수에 사용되는 경우 최근 국세청은 주식코인 계좌까지 전산으로 확인하며 특히 미성년자 투자금 출처를 집중적으로 조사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안전할까요? 합법적인 절세 방법 일곱 가지를 소개합니다. 일. 증여세 비과세 한도 확인. 부모 자녀 십 년간 오천만 원. 조부모 미성년 손주 십 년간 이천만 원. 조부모 성인 손주 십 년간 오천만 원. 형제 삼촌 이모 조카 십 년간 오백만 원. 배우자 간 십 년간 육억 원. 체크포인트. 십 년 단위 누적 합산임. 여러 번 나눠 보내도 합산 금액이 기준 초과 시 과세. 증여일로부터 세 개월 이내 증여세 신고 필수.
이. 송금자금 출처 관리. 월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반복 송금은 생활비 가장 증여로 의심. 송금 직후 자산 구입 시 자금 출처 소명 필요. 미성년자 계좌에 고액 송금 시 반드시 용도 증빙 필요. 체크포인트. 교육비, 등록금, 병원비 등은 부모가 직접 납부하는 게 가장 안전. 생활비 송금 시 메모 이천이십오 년 일 학기 등록금, 병원 치료비 등 구체적 기재. 삼. 차용증대여 계약 활용. 가족 간 돈 거래를 빌려준 것으로 처리하려면 차용증 작성 필수. 원금 상환 기한, 이자율 연 사 점 육 퍼센트 이하를 반드시 기재. 실제로 일부라도 원금이자 상환 내역을 남겨야 인정됨. 체크포인트. 무이자 대여는 이억 천칠백만 원 이하까지 허용. 이천이십오 년 기준. 계좌이체로 상환 내역을 남겨야 세무조사 시 방어 가능. 사. 증빙자료 보관. 계좌이체 내역, 차용증, 영수증, 계약서, 카톡 문자 대화 기록 등. 최소 오 년 이상 보관소득세법상 소멸시효. 부동산 자동차 구입 시 자금 출처 증빙은 십 년 보관 권장. 체크포인트. 국세청은 소득 재산 대비 불일치가 있을 때 최대 십 년 전거래까지 추적 가능. 가족끼리 거래일수록 증빙이 없다는 이유로 과세되는 사례가 많음. 오. 현금 사용 최소화. 현금 인출 후 자녀에게 직접 전달 다시 입금되는 순간 조사 대상. 가급적 계좌이체를 사용해 흔적을 남길 것. 고액 지출 전 세보증금, 등록금, 병원비는 부모가 직접 납부. 체크포인트. 현금은 국세청 전산망에 잡히지 않아 보이지만 입출금 패턴으로 추적됨. 현금 증여는 가장 불리한 케이스. 육. 고위험 패턴 주의. 카드 대납, 명품 여행차 할부금 대납 시 증여로 과세. 자녀명의 보험료를 부모가 대신 납부 시 장기적으로 증여 간주. 소득 없는 자녀와 공동명의 부동산 자동차는 증여세 조사 대상. 미성년자 계좌 투자금은 국세청 집중 점검 항목. 칠. 배우자 증여 적극 활용. 배우자에게 십 년간 육억 원까지 비과세. 생활비 가사비는 금액 무제한 비과세. 증여 후 십 년이 지나면 다시 한도 리셋됨. 체크포인트. 배우자 증여 시에도 반드시 증여세 신고 필요. 부동산 증여 시 등기부등본에 증여로 명확히 기재해야 향후 상속세 절세 효과. 세무조사 대응 요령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조사 통보 시 세무사, 회계사, 변호사 즉시 선임. 거짓말보다는 사실관계와 증빙 제출이 최선. 초기에 잘못 대응하면 이후 불복 절차 소송에서도 불리. 체크포인트. 조사 초기 진술이 기록으로 남아 과세 결정에 직접적 영향. 몰랐다, 그냥 도와준 건데는 방어 논리로 통하지 않음. 절세 전략 미리 준비하셔야 합니다. 자녀가 결혼주택 구입, 유학 등으로 목돈이 필요하다면 십 년 주기 증여 한도 계획 세우기. 미리 배우자에게 증여 후 배우자 명의로 지원하면 절세 효과 극대화. 자녀 수, 손주 수 등을 활용해 분산 증여 전략 마련. 결론. 가족 간 송금과 증여는 이제 몰라서 빠져나갈 수 없는 영역입니다. 국세청은 반복 패턴, 과도한 소비, 미성년자, 계좌, 현금 재입금 등을 특히 주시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체크리스트 일곱 가지만 지켜도 억울하게 세금 폭탄 맞는 일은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사례들 그냥 뉴스 속 다른 사람 얘기 같으셨나요? 아닙니다. 바로 내 부모, 내 자녀, 내 가정에서 벌어질 수 있는 현실입니다. 국세청은 이제 단순히 부동산 거래만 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가족에게 보낸 송금과 카드값을 대신 납부한 기록, 미성년자 통장에 찍힌 단 한 번의 입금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잡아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세무조사의 칼끝은 가족 간 거래로 향하고 있습니다. 설마 우리 집은 괜찮겠지? 이 한마디가 수천만 원 세금 폭탄과 평생 후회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오늘 알려드린 체크리스트만 지켜도 상황은 달라집니다. 미리 준비한 가정은 세금 한 푼도 내지 않지만 준비하지 못한 가정은 한순간에 모든 걸 잃습니다. 여러분의 가족 재산을 지킬 마지막 기회, 지금이 바로 그 시점입니다. 국세청보다 한 발 앞서 준비하는 것만이 답입니다. 준비된 사람은 세금 한 푼도 안 내지만 준비 안 된 사람은 수천만 원 세금 폭탄을 맞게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체크리스트만 지켜도 최소한 억울하게 세금 내는 일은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 재산 미리미리 지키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